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처서날입니다. 아, 입추의 절기를 이어받아 가지고 음력으로는 하순, 즉 칠월 이십삼일경이고요. 그다음에 십오일 간격으로 백록까지를 간증하는 기류가 처서날 시작됩니다. 이, 이 무렵이 되면 여태까지 이제 기승을 부리던 더위가 한풀 꺾이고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한다고 전해오는데, 온난화 현상을 감안하면 늦더위가 기승을 부릴지도 모를 일입니다. 처서에서 첫자는 어떤 장소, 곳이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처리하다, 처분하다, 처단하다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여기서는 더위를 몰아내 처단한다는 뜻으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이때는 농사일이 한 고비를 넘기고 이제 휴식을 취하며 수확을 준비하는 시기이므로 고된 일보다는 길섭 베기, 논두렁 베기, 산소 벌초하기 등의 일을 하게 되는데, 처서가 지나면 풀이 더 자라지 않는다는 말을 믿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처서가 지나면 모기 입이 삐뚤어진다는 속담처럼 극성스럽던 모기나 온갖 물것 등의 어떤 공격도 한결 줄어든다고 되어 있습니다. 봄에 가장 필요한 것이 비라면 가을에는 가장 필요 없는 것이 비가 됩니다. 봄과 가을은 짝으로서 서로 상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옛말에 처서에 비가 오면 독 안의 곡식도 줄어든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처서 밑의 비는 괜찮지만 처서 뒤의 큰 비나 태풍은 애써 가꾸는 농사에 치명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주 질금거리는 비가 더위를 몰아내기는 하지만 농민들에겐 걱정거리 하나 되기도 합니다. 태풍이나 큰 비에 대한 대비가 요망되는 시점이기도 하지요. 처서라는 절기를 인생살이에 비교하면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이 될 것입니다. 눈코 뜰 사이도 없이 숨가쁘던 농번기를 지나 덥고 기력이 딸린 계절에다 특별히 바쁜 일이 없는 농가에서는 쉬엄쉬엄 우물우물 하다 보면 세월이 금방 흘러가 버린다. 오륙십 대의 인생 역정과 아주 비슷한 때라고 합니다.
엄벙 칠월 덤벙 팔월이라는 속담은 이때를 너무 무의미하게 보내는데 대한 경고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짧은 두레박으로는 깊은 우물의 물을 퍼 올릴 수 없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차차 어려워지는 노년기를 생각하여 미리미리 튼튼히 준비를 해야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경제적, 사회적 준비도 필요하지만 보다 소중한 일은 자기 자신을 정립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자기를 발견하는 것이다라고 난세는 갈파하지 않았습니까? 아무튼 무더위는 지났고 이제 입추도 보름 전에 지났고 오늘은 드디어 처서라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